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45편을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성경 본문 구약 시편 145편 1절에서 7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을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아멘. 오늘 읽으신 이 말씀에 공통적으로 읽으신 이후에 우리가 느끼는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그런 찬양, 찬양, 찬양입니다. 읽으신 거의 구절 구절마다 오늘 읽으신 특별한 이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그런 찬양으로 가득 찬 그런 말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마음을 채우는 것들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능동적으로 우리가 의지만 있다면, 그리고 우리가 우리 주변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제목만 찾는다면 쉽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것으로 채운다고 할 때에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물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는 말은 그분께 가까이 나가서 그분을 하나님을 맛보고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 삶이 변화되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길에 더 가까이 좀 더 적극적인 방법으로 우리 자신을 채울 필요가 있는데, 그것은 오늘 읽으신 이 말씀대로 찬양입니다.
우리가 살다가 자녀를 기르다가 보면 여러 가지 속상하는 일도 있고 또 힘든 일도 있고, 또 자녀들이 자랐을 때 우리가 자녀들의 행동을 보면 우리가 실망을 느낄 때도 있고 보람을 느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어떤 많은 다른 감정들을 저희들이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뭐 저도 자녀를 기르면서 여러 가지 특별히 어떤 사춘기를 지날 때는 뭐 대화도 잘 안 되는 그런 경우도 겪었고, 또 때로는 우리가 자녀가 이렇게 좀 잘 뭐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자라줬으면 이렇게 하지만 또 살다가 보면 이런 문제 저런 문제들 뭐 때로는 반항하기도 하고, 근데 그런 일들이 심해지면은 우리가 부모로서 우리 자녀들이 도대체 언제쯤 우리 부모의 마음을 알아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 근데 묵묵히 참고 견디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가서 자녀들이 성장했을 때는 이제는 이 자녀들이 부모한테 이제 고마움을 표현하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간혹 가다가 어떤 부모의 생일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특별한 날에 자녀들이 좀 과하게 선물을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부모가 그때는 오히려 이 선물을 사느라고 또 돈을 많이 쓰게 되면 그것이 오히려 또 신경이 쓰여서 그런 선물이 반갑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물론 뭐 받는 마음은 기쁘지만, 근데 이 자녀들이 고마움을 표현할 때 우리 친구들 보니까 정말 학비를 벌어가면서 이렇게 공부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데 그래도 학비를 이렇게 아무 걱정 없이 해줘서 고맙다. 그리고 부모가 힘들 때 늘 이렇게 묵묵하게 해줘서 고맙다. 그런 감사를 할 때 그 어떤 때보다도 이 부모로서 우리가 자녀를 기르는 그런 보람을 느낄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은 이 천지 창조, 우리 모든 우주를 만드신 분이라고 생각하면 사실 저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것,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심지어는 우리가 숨쉬는 이런 공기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가 돌려드리는 그 마음은 중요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주님께 바친들 그것이 하나님의 큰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대한 보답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유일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있다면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하나님의 그 높으심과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진정으로 표현하는 것, 찬양이야말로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가장 기뻐하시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읽으신 이 말씀 속에는 이 찬양에 대해서 우리가 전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주 중요한, 우리가 언제 찬양해야 되고 왜 찬양해야 되고 무엇을 찬양해야 되는지를 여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찬양을 할 때 우리 삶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물론 우리가 이 찬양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우리가 좀 공부를 하려면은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고 시간들이 많이 필요하지만, 오늘은 나름대로 이 찬양에 대해서 우리가 전반적인 개괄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총괄적으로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고 우리 삶 속에서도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을 찬양으로 채울 수 있을까 하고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찬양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찬양이라는 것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향해서 무언가 표현하는 것인데 왜 표현하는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찬양해야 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기쁘고 감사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로, 그리고 또 보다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놓으신 일, 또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의 속성과 이름, 그리고 하나님의 그 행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가 선포하고 또 그것을 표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행동, 이것들을 우리가 찬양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요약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서 하신 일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느낀 그 하나님에 대해서 내 자신의 어떤 마음에 깊이 있는 것들을 표현하는 그것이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보통 찬양과 경배 이렇게 묶어서 같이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찬양과 경배하면 이것이 한 단어 같은 그런 뜻이겠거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해보니까 이 찬양과 경배는 이렇게 좀 분리해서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찬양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하는 그런 어떤 표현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그리고 경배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거에 대한 내 마음의 상태를 의미하는 그런 것들이 조금 더 가까웠습니다. 물론 이 경배에 대해서는 다른 시간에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볼 그런 기회를 갖겠지만 오늘은 찬양에 대해서 한번 저희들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찬양이 우리 하나님에 대한 마음의 표현이라면은 도대체 이 찬양이라는 단어 자체가 무엇을 나타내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찬양이 어떤 것인지 대한 감을 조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보면 이 찬양이라는 것이 뭐 우리가 한 번으로 이렇게 두 번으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그 구원이 우리 가운데서 영원토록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찬양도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 자체가 찬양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을 잘 읽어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유일하게 지금도 이전에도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것이고 영원히 해야 되는 것이 이런 찬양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요한계시록 4장을 보면 이 하늘나라에서도 하나님 앞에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데 거기 보면은 네 생물들이 찬양을 합니다. 그 네 생물들의 찬양은 늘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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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다 라고 그렇게 찬양을 하고, 그리고 그런 찬양과 함께 24장로들 24장로들이 그 주변에 보좌를 둘러싸고 또 하나님께 찬양을 하는데 그 장로들의 찬양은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이 하나님의 위대한, 여러분 한번 이게 이 장면들을 영화로 한번 한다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높은 보좌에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우리가 감히 쳐다볼 수도 없는 그런 거룩함이 느낀 그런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데 그 많은 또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런 네 생물과 24장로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천천의 이 하늘에 있는 그런 피조물들 그리고 천사들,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광경들을 한번 광경을 생각해 보시면은 이게 굉장히 극적으로 표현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구약 성경에 이 찬양이라는 말로 표현된 그런 것을 우리가 번역을 해보면 칭찬하다, 자랑하다, 축하하다, 또 경배하다, 두 손을 치켜들다, 감사하다, 무릎을 꿇다, 송축하다, 경의를 표하다, 이 여러 가지 그런 측면에서 이 똑같이 찬양으로 번역된 그런 단어가 쓰였는데 여기를 보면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것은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께 표현하는 그런 여러 가지 몸으로, 손으로, 또 말로 이렇게 표현하는 그 표현을 나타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찬양으로 표현된 그런 말은 우리가 찾아보면 찬양하다, 찬미하다, 찬송하다, 영광을 돌리다, 영화롭게 하다, 고백하다, 감사하다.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은 감사도 하나님을 향한 그 찬양의 한 부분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향해서 특별히 신약 성경에는 하나님께 우리가 실제로 어떤 표현을 통해서 나타내는 그런 찬미하고 찬양하는 그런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찬양의 대상은 하나님이신데 이 찬양의 내용을 보면은 오늘 읽으신 이 말씀에도 나타나 있다시피 내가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기 때문에 내가 주를 높이고 주를 찬양한다고 1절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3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또 그분의 위대하심을 찬양한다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4절 말씀에 보면은 대대로 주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하신 일, 저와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 속에서 행하신 일, 나의 가족 가운데 행하신 일, 어떻게 보면은 그게 감사로 이어질 수 있지만 그것을 우리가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무언가 감사로 표현하는 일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 시편 145편들을 우리 후반부에 쭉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이루어놓으신 일, 그의 은혜들, 그의 하시는 일들, 그런 모든 것들을 감사 하나님께 표현한다는 것을, 그것이 찬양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찬양은 누가 해야 되는가? 당연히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은 구원받은 사람들, 시편 30편 4절 말씀에 보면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그래서 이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로 백성으로 불러주신 성도라면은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시편 103편 20절이나 또 누가복음 2장 계시록에 보면 너희 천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실제로 이 천사들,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148편 12절 13절에 보면 청년 남자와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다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남녀노소 상관없이 우리가 할 수 있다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시편 117편 1절 말씀에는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라가 여호와를 찬양해야 된다. 물론 우리가 지금 여러 나라를 바라보면 이 나라가 여호와를 찬양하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거의 볼 수가 없게 됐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으신 이 시편 말씀 우리 하반절에도 있고 계시록에도 보면 모든 만물이 여호와를 찬양하라. 우리가 실제로 이 어떤 생물들, 동물들, 사람들 이런 어떤 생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에 보면은 이 피조물조차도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시편 150편 6절 말씀에 보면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 그리고 호흡이 있는 모든 그런 생물들은 여호와를 찬양해야 된다. 그래서 그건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저희들 구원을 받은 우리의 찬양이 우리의 특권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물들, 심지어는 피조물조차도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그 천국을 경험한 그런 사람들의 간증을 가끔 들어보면, 물론 그것을 다 문자 그대로 우리가 믿을 수는 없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분들은 보면 하늘나라에 갔을 때 하늘나라의 나무 이런 모든 것들이 살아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것들을 느낄 수 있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표현을 보면 정말 이 땅에는 우리의 죄 때문에 피조물이 탄식한다고 그렇게 표현이 돼 있지만, 정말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그런 피조물로 처음 만드신 그런 온전한 나라는 이 피조물조차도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다는, 그리고 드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것들로부터 하늘에 심지어는 이 우주에 있는 별과 모든 그런 해와 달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만큼 위대하신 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찬양을 해야 된다면 우리가 찬양을 어떤 방법으로 해야 할까? 우리가 찬양하면 특별히 우리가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하는, 감사를 하는, 표현하는 그런 것들을 먼저 떠올리죠. 근데 이 찬양하는 방법들이 우리가 말로서 입으로 노래만 하는 그런 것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입으로 하는 방법에는 노래를 하는 방법도 있고, 사실은 말로 표현하는 그런 방법들도 있고, 또 그 어떤 외치는 것들도 있죠. 어떤 분들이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주여 하고 외치는 그런 외침, 아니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그런 외침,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표현하는 그 어떤 외마디 외침이라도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찬양을 공부하면서 도대체 다른 사람들은 찬양을 어떻게 할까 정말 궁금했습니다. 이 노래 부르면서 찬양하는 거는 우리가 쉽게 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뭐 간단히 할 수 있는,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찬양을 어떻게 할까 생각을 했는데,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찬양한 데 있어서 그냥 표현을 해요. 자기 마음을 하나님 정말 감사로서 뭐 쭉 하는 그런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왕 중의 왕이십니다. 또 우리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에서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선포하는 그런 깊은 그런 묵상 가운데 선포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고요. 또 어떤 분들은 그냥 자기 나름대로 곡조에 따라서 그냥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이런 어떤 그걸 이렇게 나지막하게 읊조리면서 그렇게 찬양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래서 저도 한번 하나님을 어떤 마음으로 찬양할까 하고 그냥 할렐루야 하는 그런 저 나름대로 곡조로 이렇게 해도 마음에 감동이 이렇게 오고 하는 거 보면 찬양이라는 것이 우리가 말로 표현할 때 특별한 그런 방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식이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마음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그대로 표현하면 그것이 곧 찬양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꼭 우리가 찬양을 할 때 입으로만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손을 사용해서 찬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손을 사용한다는 것은 손을 들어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가 위대하심과 경외로움을 표현하는 그런 방법들, 그리고 우리가 손뼉을 치는 우리가 찬양 가운데 그런 것들도 한 방법이 되겠죠. 물론 어떤 분들은 이런 것들을 어색해 할 수 있는데, 뭐 굳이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혼자 있는 그런 시간에 하나님 향해서 한번 손을 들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한번 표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여러 사람이 있는 데서 이렇게 하기는 쉽진 않지만 그래도 그렇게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처음 한두 번 하기는 쉽진 않지만 이렇게 몇 번 해보면 의외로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그런 걸 우리가 찬양을 할 때나 하나님의 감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이렇게 손을 들어서 표시를 해보며 하나님께 감사를 돌려보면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생각으로만 우리가 찬양하는 것하고는 조금 다른 그런 느낌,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그런 감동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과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몸으로도 찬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어떤 존경하는 우리 사람들이 있으면 우리가 이 자리에 일어나서 존경을 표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니카라구아에서 우리 목사님께서 단기 선교 가셨을 때 기도할 때마다 애들이 이렇게 일어서서 그 경의를 표하는 이런 것들도 찬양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몸을 구부리는 것, 무릎을 꿇는 것, 이 몸으로 표현하는 것조차도 찬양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몸을 이렇게 구부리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상상 속에서 그런 것들을 한번 이렇게 자주 연습을 합니다. 뭐 운전을 하면서 하고 가던 그런 상황이라도 제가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있다고 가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제가 완전히 할 수 있는 최대로 제가 몸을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표현을 하면 거기에서 또 오는 감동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찬양이라는 건 특별히 이렇게 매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만 맞고 우리가 하나님 향한 그런 마음을 진정으로 표현할 그런 마음만 있다면 그 방법이 입으로 표현하든 우리가 행동으로 표현하든 손으로 표현하든 몸으로 표현하든 그 방법 자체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찬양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가 찬양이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표현을 언제 해야 됩니까? 실제로 이 성경을 읽어보면 찬양을 해야 되는 그 수많은 때가 있습니다. 뭐 특별한 때가 있습니다. 전쟁에 이겼을 때도 있고 또 전쟁을 할 때 또 찬양을 하면서 전쟁을 북돋우며 하나님께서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것들도 있고, 뭐 원수 어려움에 빠졌을 때, 기쁠 때, 슬플 때 뭐 여러 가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그런 것들을 다 아우르는 그런 방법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시편 우리 96편 2절 보면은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오늘 읽으신 이 시편 145편도 보면은 2절 말씀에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사실은 날마다 할 뿐만이 아니라 영원히 그렇게 한다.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우리가 시편 34절 1편 1절 말씀에 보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이 항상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게 매일 항상 시시때때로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할 수만 있다면 언제든지. 그리고 시편 104편 33절에 보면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우리 인생에 우리가 매일의 삶, 시시때때로 이걸 종합해 보면 우리가 살아있을 때 수시로 매일 찬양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늘나라 가서도 영원히 찬양해야 되는 것이 바로 찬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찬양이 물론 우리로 하여금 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한 방법이 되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이 찬양을 요구하고 또 이 찬양을 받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찬양이 바로 우리에게 큰 영혼의 기쁨과 즐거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내가 행복하고 싶다 이렇게 행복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면은 진정한 행복을 원한다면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와 찬양을 드려보면 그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은 우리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부터 얻는 기쁨보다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나 이런 어떤 찬양 가운데 하나님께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철이 들었다면 이제는 그것을 하나님께 고백, 이 어떤 바라는 것들을 조금 줄이고 그 부분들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의 고마움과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선포하는 그런 모양으로 바꿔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으로 한번 바꿔보면, 물론 우리가 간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실 때 그 기쁨도 크지만은 우리가 그것보다도 더 큰 그런 영혼의 기쁨과 즐거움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다 중요한 것은 시편 100편 4절 말씀에 보면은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우리가 찬양할 때 그의 궁전에 들어간다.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감사의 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초대장이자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가까이 해서 그 하나님의 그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은혜와 하나님의 평안과 우리가 표현할 수 없는 그 무엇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우리가 올바른 자세로 찬양할 때 우리는 어디든지 하나님을 맛볼 수 있고 그분을 만날 수가 있고 그분이 주는 기쁨을 맛볼 수가 있고 또 그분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런 변화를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찬양이야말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가 우리 어떤 하나님의 받은 은혜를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방법이자, 어떻게 보면 우리 자신을 이 찬양으로 채울 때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모습으로 바꿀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인 그런 방법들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짧은 시간에 많은 것들을 이야기했지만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 나름대로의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찬양하는 방법들을 한번 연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느 때가 여러분들이 좋은지, 또 어떤 방법으로 하는 것이 좋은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떠한 태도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좋은지, 아무것도 없이 여러분들이 감사하는, 정말 깊이 감사하는 마음만 품고 하나님을 천천히 바라보고 있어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큰 은혜를 여러분들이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찬양으로 우리 자신을 체험으로 하나님을 점점 닮아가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 자신을 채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